안녕하세요, 백호어흥입니다. 둘째 출산으로 지금 출산휴가 즐기고 있습니다. 우리 큰아들하고 같이 연날리러 왔습니다. 오늘 연 바람도 잘 보고 연 한번 재밌게 날려보겠습니다. 가자!
깎아요.
고고! 실을 종현아 이렇게 좀 풀어.
응.
아빠가 하늘로 띄운 다음에 종현이한테 줄게.
아빠! 아빠, 왜 이렇게 못해요?
자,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뛰어.
네.
하나 둘 셋. 아, 힘들다. 종현아, 여기 바람이 없으니까 저 위로 올라가자.
왜요?
여기 너무 바람이 안 불어. 어, 저기. 어, 다시 올라가. 아, 배고프다. 어, 아빠 가방 열려 있었어?
응.
어?
응.
에이, 알려주지. 흘린 거 없나? 그럴 줄 알고 아빠가 빵이랑 오이를 가져왔지. 오이 하나 먹고.
이, 이걸, 이 통째로요?
어. 아빠가 씻어왔어, 물에. 응. 맛있다.
이게 뭐야?
오이 맛있다.
네.
역시 수분 보충에는 오이가 최고. 뻑뻑한 빵, 오이. 환상의 조합.
빵 맛있어.
빵 맛있지?
네.
빵 한 입 먹고 오이 한 입 먹고.
연 날리기 성공이야 실패야?
어? 음.
저기 하늘 끝까지 날려보고 싶었는데 아빠는
성공. 네, 네 번째 성공. 어, 세 번 실패.
성공을 더 많이 했네.
네.
그럼 성공. 저기 봐봐, 그냥 지나가는 차 보면서 먹으면 더 맛있어. 차 보여? 저기 지나가는 거?
네.
차 막 지나가지? 저기가 캠핑장이야.
그래요?
저기 잘 안 보이는데 거기 가면 옛날에 우리 공사장 캠핑 간 데 있지?
네.
거기 캠핑장 나와.
어, 어.
아!
그래, 그러지 말고 바꿨어요.
아빠 가방으로 이렇게 눌러놓고. 새 소리 난다. 저기 새 있다. 전봇대 위에. 보여?
네, 네, 아주 쬐끔해.
응.
봐봐, 맞아?
어, 정말이다.
네, 그렇게 왔어요.
날라갔다. 바람이 뭐 엄청 많이 불질 않아가지고 연날리기는 요만큼 하고 오이랑 빵 먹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할아버지 차가 데려온다. 오케이. 와, 뒤로 간다. 심찰고 뒤에 파라가요.
오늘 연날리기는 이렇게 마무리돼야 될 것 같습니다. 결국 아버지 트럭 타고 점심 먹으러 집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. 다음에 또 뭐하고 놀지?
자기들 안녕.